한양대학교의 김선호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.
오케이금융그룹 배구단은 한양대학교 박창성 선수를 지명하였습니다.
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.
네, 한양대학교 사 학년의 박찬웅 선수를.
제가 레프트 포지션에서는 큰 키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뭐 일 순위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제 현대캐피탈 구단에서 이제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이제 기분이 좋습니다.
뽑아주신 오케이금융그룹 관계자분 그리고 석진욱 감독님께 되게 감사 인사드리고요. 잘 키워주신 부모님에게도 감사 인사드리고 싶고, 여태까지 저를 잘 가르쳐주셨던 고등학교 감독 코치님들 그리고 지금 대학교는 양진웅 감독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,
저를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를 선택하신 것에 후회가 없도록 어, 팀에 빨리 녹아들어 빠른 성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어, 이 모든 영광을 저희 아버지와 누나 그리고 하늘에 계신 저희 어머니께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선 뒤에서 리시브나 기본기가 받쳐줘야 이제 팀 플레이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서는 제가 좀 자신감이 있는 부분이고 그쪽에 이제 좀 더 강점을 줘서 이제 살림꾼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어, 예, 웃음이 많거든요. 그래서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되게 하고 싶고요. 센터로서 그래도 형들 거를 다 뺏어 먹을 수, 뺏어 먹어서 더 잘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.
제가 센터로서 키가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빠른 스피드와 높은 점프력이 있기 때문에 떨지 않고 좋은 힘찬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리를 어, 메꿀 수 있도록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.